할렐루야.
아멘.
예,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힘차게 할렐루야 크게 외치면서 두 손 들고 함께 할렐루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어이구, 뭐, 뭐 몇 명 안 되는 것 같지만은 수십, 수백 명이 가득 찬 것 같습니다. 예, 그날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제 이름은 김희철 목사예요. 소개받은 것 같이 앞에 앞으로 또 주 안에서의 교제로 더 친밀함 유지할 것인데요. 먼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아름다운 또 성도님, 성도님들과 만나기 위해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심지어 교회 이름도 좋아요. 아름다운 교회 이 하나만으로도 좋은데 성산교회 이 하나만으로도 좋은데 둘 다 있습니다. 그렇죠? 누가 이름을 지었는지 모르지만 아, 참 영적인 센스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름 그대로 될 줄 믿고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을 보시면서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큰 은혜 받으세요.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세요.
큰 은혜 받으세요.
예, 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보게 하옵소서. 시작.
오늘도 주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옵소서.
예, 그 세상에서 제일 안 좋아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불협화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한 단체 안에서 두 소리를 내는 사람들 보면 보기 좋아요, 싫어요? 별로 보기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에 은퇴한 분들만 모아서 토부 찬양대라고 만들었어요. 다 은퇴하셨어요. 그런데 얼마나 소리가 우렁찬지 모릅니다. 예, 눈을 감고 들으면 영락없는 이십 대, 삼십 대예요. 예. 근데 얼마나 또 화음이 잘 맞는지 몰라요. 듣기만 해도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한 곡인데 서로 간에 다른 음을 내면 얼마나 듣기 거북한지 모릅니다. 오늘 찬양 두 분 하시는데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랐어요. 예. 그런데 서로 음이 안 맞아. 서로 맞질 않아. 이것을 우리는 불협화음이라고 합니다. 자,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우리를 향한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이 있었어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서로 간에 불협화음 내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미련한 사람을 딱히 말할 수는 없겠지만 한 목적 가지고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들 아닐까 싶습니다. 문을 여는데 안에서도 밀고 밖에서도 밀고 그럼 열리겠습니까?
네, 너무 문제가 어려운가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한 목적 갖고 두 마음을 품으면, 한 목적 가지고 서로 딴짓거리 하면 혼란과 혼돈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 같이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을 받아요. 얼마나 마음에 북받쳐 올라왔을까요? 네? 여러분 그 회사에서 다 들어가 보셨겠지만 회사에 들어갈 때 반드시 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예, 그 중에 하나 뭘까요? 탁 떠오르는 게 이력서예요. 이력서의 뜻이 뭐예요? 이력서의 뜻이 신발 이자, 지낼 역자, 근서자입니다. 그래서 이력서라는 것은 내 신발이 걸어온 길을 쭉 적어놓은 것, 이게 바로 이력서예요. 여러분 모세의 과거 이력서를 다 아실 거예요. 우리는 모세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지만 사실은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불순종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세를 직접 부르셨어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안 돼요. 못해요. 다른 사람을 쓰세요. 이렇게 다섯 번이나 거절해요. 자, 그런데요, 그렇게 거절하던 이 사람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사역 한 바탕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나 같은 자를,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시고 이끌어 오셨구나. 이게 바로 모세의 이력서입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그런 이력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두 손 들고 할렐루야, 이게 절로 나올 것입니다. 그런 찬양이 있죠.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아멘 되십니까? 그러면 이게 우리의 이력서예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멘 되십니까? 그렇다면 이게 우리의 이력서입니다. 자, 지금 시내산 위에서 그 이력서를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얼마나 가슴 벅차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벅찬 가슴을 안고 하나님과 대면할 때에 산 밑에 사람들 상태는 어떤가요? 모세와 전혀 다른 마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것을 전문용어로 불협화음이라고 합니다. 한 길을 가는데 방향이 다르고 목적이 달라요. 산 위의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고 산 밑의 백성들은 우상을 만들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산 밑에 백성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고대하는 수많은 기적들을 몸소 체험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잊어먹었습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이적을 다 잊어먹었습니다. 어, 저는 가끔 예전의 실수를 복귀해보면서 지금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뭐 상상을 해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게 있겠고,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 해도 어쩔 수 없는 두 가지의 경우가 있겠다 싶어요. 이게 뭔 차이예요? 무슨 차이입니까? 고난을 겪어서도 내 몸이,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지 않으면은 내가 과거로 돌아가서 똑같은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달라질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산 밑에 백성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은혜를 무수히 체험하고 기적을 무수히 체험했는데 기억 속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들이 기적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몸소리 쳐주게 몸으로 느껴졌다면 지금 상황에서도 능히 견디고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잊어먹었어요. 잊어먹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일이 내가 이전에 겪은 하나님의 이적보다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어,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의 군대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호와의 군대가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이것만 하면, 이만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임금 되시는구나, 여호와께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준비하시는구나, 이 정도는 알아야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호와의 군대가 하는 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다시 삼십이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지금은 산 밑에 여호와의 군대는 자신이 군대라는 정체성도 없고 믿음도 없어 보입니다. 어, 북한에서 그 북한 주민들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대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식량입니다. 식량. 예, 정부에서 먹을 것을 움켜쥐고 있습니다. 예, 국민들 교육시킬 때요, 말 잘 들으면 주고 안 들으면 먹을 것을 차단해버려요. 예, 배급이 교육되면 통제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요. 북한 주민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은 두려움이랍니다. 두려움. 예.
북한의 주민들이 불만이 있어서 폭동이라도 일으키고 싶지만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미 학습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공개 재판과 끔찍한 사형. 이 먹을 것과 두려움은 인간의 종교까지도 무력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먹을 것과 두려움으로 인해서 기독교를 포기하는 것을 우리 역사 속에서 얼마든지 볼 수가 있어요. 그 무속인 중에서 예수 믿게 된 신선미 성도라고 있습니다. 예, 그 가정은 모태무당이래. 모태무당. 기독교에는 모태신앙이라 그러죠. 예, 무당들도 모태무당이 있습니다. 어머니도 무당이고요. 언니도 무당이고요. 자기도 무당이고 다 무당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그가 교회 위에 십자가를 딱 바라보는데 아, 딱 알겠더라는 거예요. 저기에 생명이 있구나. 그 길로 바로 무당의 옷을 벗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진짜 무당들은 안 돼요. 예, 그들은 웬만하면 조금은 영적으로 눈이 띄어져 있기 때문에 딱 보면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양육하던 제자들도 있었는데 그날로 자기가 아끼던 신주단지를 다 깨어버렸답니다. 무당이 신주단지를 버린다는 거는요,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거예요. 예. 하여튼 이런저런 사연들이 그분에게 참 많은데 그것을 다 뒤로하고 지금은 예수 믿고 너무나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무당을 포기하니까 자기가 섬기던 악신이 막 달려들더라는 거예요. 처음엔 너무너무 두려웠는데 그 안에 확실한 믿음이 서니까 하나님은 내 아버지인데 두려울 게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극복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에 문제가 생겼어요. 이게 뭐야? 먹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예, 지금은 기초 숙자고 또 병이 들고 남편도 또 투석을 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도 그 얼굴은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왜 이렇게 기뻐요? 어, 질문을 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의를 구하니 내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그 얼굴이 환하게 빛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왜 우상숭배를 합니까? 이 두 가지예요. 먹는 것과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지금 산 위에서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있습니다. 산 밑의 백성들은 이 두 가지예요. 예. 왜 우상숭배한다, 왜 우상숭배를 한다 그랬어요? 먹는 것과 두려움이에요.
먹을 것을 지금 공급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렵다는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십이 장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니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 누가 인도하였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예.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에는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이 사람 모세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인도했다 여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뭐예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안 보이세요. 그들에게 큰 이적 베푸신 하나님을 잊어먹었습니다. 아, 저는 이런 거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그래도 산 밑에 백성들이 근 사십 일 동안 잘 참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조금 빨리 내려왔으면 어쩌면 우상 숭배를 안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왜 이렇게 하나님은 숨어 있는 것처럼 계시다가 저들이 우상 숭배를 하면 짠 나타나셔서 이렇게 화를 내시고 또 심판하시는 걸까요? 조금 빨리, 예, 모세가 내려왔으면 얼마나 좋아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중심이 바로 서지 않은 사람은
중심이 바로 서지 않은
시간이 문제지 망하게 되어 있다.
시간이 문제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간증을 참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팔십 년대 그 초반 중반 때는요, 그때까지만 해도 담벼락에 심령 대부흥성의 포스터가 막 붙어 있었어요. 저도 그때 심령 대부흥성의 포스터만 있으면 그리로 막 달려갔습니다. 달려가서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심령 대부흥성에 참여하면서 그런 간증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내 삶 속에서 죄 짓고 방황하다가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찾았더니 하나님이 만나주셔서 완전히 변해서 어, 기쁜 신앙생활을 한다는 그런 간증을 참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게 쭉 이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네, 얼마나 좋아요. 근데 모습은 내가 하나님을 정말 믿긴 믿는데 하나님은 내 삶 속에 숨어 계신 것 같고 내가 예수 믿는 기쁨도 다 없어져 버린 것 같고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내 위치는 바로 어디에 있는가? 고민이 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내 삶 속에서 아, 숨어 계신 것 같다. 나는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신앙의 성장과 성숙의 길에서 정상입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저는 청년 때에 하나님이 참 오리무중의 하나님이시다, 기묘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다가가려면 멀리 떠나시는 것 같고, 내가 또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생각하면은 또 하나님이 다가오는 것 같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올까? 이게 뭘까? 가끔씩 숨어 계시다가 나타나시고 나타나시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도 가끔 밀당을 하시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 짓기까지 숨어 계시다가 죄를 지으면 요놈 벌 줄 거야 이런 분이 아니라 마치 우리 옆에 안 계신 것 같은 생각이 들므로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지경까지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전엔 너무나 친숙한 하나님이었는데 어느 날 내게 너무나 낯선 하나님으로 다가올 때, 내 삶 속에서 숨어 계신다고 느낄 때 하나님 나를 더 찾으시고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려 하시는구나 생각한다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삶 속에서 숨어 계신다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올해 삼월간은 적어도 삼월간은 작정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산 밑의 백성들은 사십 일간의 불안과 고통, 죽음의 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산 위에 모세는 사십 일간 하나님과 대면함으로 생명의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생명 주시길 원하세요. 불안과 고통의 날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고 느끼신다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활절이 오기 전에 삼월 한 달은 꼭 하나님과 대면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아멘 있었습니다. 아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 말씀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인간에게는 참으로 해답이 없구나. 인간의 속성이 참 이기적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똑같은 사건을 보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느끼고 저 사람은 저렇게 느낀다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 이상한 게 아니에요. 자기의 수준대로 생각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에게는 영원한 해답이 없습니다.
제가 이전에 누가 좋은 사람일까, 누가 나쁜 사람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한번 솔직히 한번 이게 생각해 보세요. 누가 좋은 사람이에요? 누가 좋은 사람이에요? 네. 그 언제나 선한 얼굴로 웃으면서 또 교회와 또 사회, 가정에 또 이로움을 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죠. 솔직히 대답해 보세요. 누가 좋은 사람이냐면은 예, 나에게 좋게 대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남들에게는 아무리 나쁘게 대해도 내게 좋게 대하면 아, 이건 좋은 사람이에요. 그럼 반대로 누가 나쁜 사람이에요? 남에게 아무리 좋게 대해도 나쁘게 좋게 대해도 나한테 나쁘게 대하면 그것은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라고 그러지 않죠? 나쁜? 어, 뭐 누가 입으로 지금 너무 그러는데 맞아요. 그래요. 자기 수준대로 생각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산 아래에 있는 백성이 어떻게 말을 해요? 우리를 인도한 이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다. 이거 모세를 염려해서 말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뒤에 말씀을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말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죄인의 속성이요 솔직한 인간의 마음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니, 그래야 좋은 신이라 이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이 믿고 싶고 의지하고 싶었던 신은 다름 아닌 자기들을 돕고 좋은 곳으로 인도해 줄 그런 신이었습니다. 그들은 숨어 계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 하나님의 정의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알지 못하니까 그 결과가 뭐예요? 우상 숭배입니다. 아론이 백성에게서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말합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을 송아지 형상으로 구체화시키고 있어요. 이게 그들의 현실입니다. 사람은 현실에 살고 하나님은 미래에 사십니다. 사람이 현실에 산다는 건 뭐예요? 지금 내 눈 앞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미래에 사신다는 게 뭐예요? 음, 하나님은 미래에 사십니다. 이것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이 성도를 왜 징계하십니까? 당장 고통스러워도 미래에 잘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님 마음이 그렇잖아요. 저도 어릴 때에 회초리를 참 많이 맞았는데 내가 너 회초리를 때려서 내 스트레스를 풀겠다, 이런 부모님 한 명도 없어요. 당장은 고통스러워도 너 미래에 잘 될 거니까 매를 대는 겁니다. 사람은 이렇게 현실에 살고 하나님은 미래에 사십니다.
여러분은 현재가 잘 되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미래가 잘 되길 원하십니까? 둘 다 잘 되죠. 네. 이전에 어느 순수한 아이들한테 백 원과 오백 원을 주면서 뭘 가질래? 그랬더니 그래도 큰 거 오백 원 가질게요. 하나만 가지는 거예요. 지금 아이들에게 백 원, 오백 원 주면서 뭘 가질래? 그런다면 어, 요새 아이들은 뭘 가져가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둘 다 가져갈 거예요. 둘 가질 거예요. 그렇죠? 예. 어, 영적인 것도요. 이렇게 욕심이 있어야 돼요. 욕심이. 천국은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예, 천국을 침노하는 자예요. 이런 영적인 욕심이 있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자, 그렇습니다. 음. 보이는 현재만 추구하는 기독교인들이라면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도무지 관심이 없어요. 자기를 위해서 좋은 것만 주시는, 좋은 것으로만 인도해 줄 신으로 생각하고 어, 이용하려 한다면 마음속에 금송아지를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진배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닌 동일한 죄인의 실상이에요. 진짜 문제는 뭐예요? 진짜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의 진짜 문제가 뭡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나를 위한 나의 신을 만들면서도 내게 신앙의 양심이 있고 또 교회의 양식에 익숙해져서 이것이 바른 신앙이다 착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 절, 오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사 애굽인으로, 애굽인으로부터 은금과 금과 폐물을 가지고 나왔어요. 왜요? 왜요? 왜 가지고 나왔어요? 성막 짓게 하시려. 그런데 지금 그것으로 우상 송아지의 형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앞에 제단 쌓고 한다는 말이 경배하자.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 여호와의 축제, 거룩한 절기다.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 경배한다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똑같은 일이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 재림 때에 나는 하나님께 칭찬받을 거야, 많은 상 받을 거야 생각했는데 주님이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나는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십니다. 뭐가 불법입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모세는 산 위에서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습니다. 산 밑의 백성들은 우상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왜 우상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대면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이 말세에 중심을 더욱 견고히 잡고 신앙에 온전해져야 됩니다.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어요? 제가 참으로 좋아하는 말씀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거예요. 여러분 온전하십니까? 완전하십니까? No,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예, 나는 온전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온전하신 예수 바라보니 온전하게 되더라 이거예요. 나는 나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내가 구원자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할 수 없어요. 그런데 믿음의 주여 또 구원케 하시는 예수 바라보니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더라 이거예요. 아무리 큰 능력 행할지라도, 심지어 기가 막히게 설교를 잘할지라도, 또 남을 책망할 수 있는 경험과 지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대면이 없다면 그는 불법을 행하는 자입니다. 음. 은혜가 뭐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대면하는 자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온전한 관계를 이루는 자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먹을 것이 필요하다는 것과 두려움이 있다는 이 자체가 우상 숭배를 언제든 할 수 있다는 잠재적 우상 숭배자가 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체험이 있어도 우리는 산 위에 모세가 되어야 됩니다. 산 위와 산 밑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예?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대면한 모세. 산 밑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체험하여 알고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 있지만 먹을 것과 두려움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지는 하나님과 대면하지 못하는 백성, 이 둘의 차이입니다. 이 둘의 차이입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산 위에 계신 하나님과 매일매일 교제하여 대면함으로 잠재적인 우상 숭배자의 대열이 아니라 부름받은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관심 끄는 축복받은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